수도권과 충청남도 일부 지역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남서풍이 불면서 공기가 차갑지는 않은데요. 오늘 아침 서울의 최저기온이 십일 점 이 도로 어제보다는 오 도 이상, 보통 이맘때 기온은 십 도 가까이 웃돌면서 포근했습니다. 반면 거창 지역 등 영남 내륙 지역에서는 영하의 기온을 보이면서 쌀쌀했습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 중부지방은 한낮 기온이 많이 오르지는 못하겠습니다. 서울이 십오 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고요. 대전 십육 도, 강릉 십칠 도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십칠 도, 대구 십팔 도, 부산 십구 도로 어제만큼 포근해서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기온정보였습니다.